이렇게 햇빛이 내려찌고 그리고 무더운 여름날에는 가장 필요한 게 있어. 캠핑할 때 뭘까요? 아이고 더워. 여름에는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? 안녕. 오늘은 좀 타프를 쳐볼까 합니다. 여름에는 가장 중요한 게 이 더위와의 싸움이야. 그래서 타프는 필수템이잖아요. 여자 혼자서도 여캠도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저 혼자 타프를 피칭해 보도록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오늘 한번 그 모습 확인해 보세요. 제가 어렵게 치는지 안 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오늘은 타프, 타프 갑니다. 열심히 따라오세요. 오늘 제 타프는 꼴로르 제품을 갖고 와봤어요. 이게 많이 크지도 않고 제가 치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라 오늘은 꼴로르 제품을 갖고 왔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게 또 이거 헷갈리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. 이 가운데 기점을 뭘로 맞추냐. 그래서 막 반대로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요 실링 보이시죠? 요 박음질 선, 요걸로 이제 가운데를 맞춰주는 거예요. 아, 이게 가운데 중심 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거 잃어버리지 마세요. 다 캠퍼님들만의 다 노하우가 있으실 텐데 저는 먼저 이렇게 다 펼쳐놓고 먼저 시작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타프를 일단 다 펼친다. 챕터 원. 여러분 이제 여기서가 관건이죠. 이제 peg down이 진짜 중요한데 근데 이걸 기점으로 이제 걸음을 걸어볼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하나, 그럼 요죠. 요 대각선 꼭지점을 맞춰서 여기다 팩 하나 놓을게요. 그럼 반대편도 똑같이 하나, 둘, 셋.
이제 오십 퍼센트는 끝났어요. <laughs> 벌써, 그죠? 엄청 쉽죠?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저 걸음으로 해서 팩을 놓아주면 됩니다. 아, 근데 제가 정답은 아니에요. 저도 오 년 동안 제가 해먹은 그 노하우라서 여러분 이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, 또 이거 갖다 뭐라고 하지 마세요. 이 타프에 이렇게 끈이 연결되어 있거든요. 근데 만약에 끈이 없을 시에는 웨빙 끈을 준비하셔야 돼요. 이렇게 두 갈래로. 이제 간혹 착각하시는 분들이 끈을 하나로만 이렇게 연결해서 폴대를 세우려고 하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양쪽 끈 두 개로 하셔야 됩니다. 이 두 끈을 이용해서 가운데 폴대를 세워주도록 해야 돼요. 이제 폴대만 준비하면 되는데 저는 이백팔십짜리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. 슬라이드 폴대. 근데 오늘은 그렇게 햇빛이 비치지 않으니까 한 이백육십 정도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육십. 오케이. 됐어. 벌써 칠십 퍼센트 끝났습니다. 우와! <laughs> 그럼 여기서 이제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쉽죠? 됐다! 좀 당겨야 돼. 팽팽하게 당겨주세요. 여러분 이제 끝났어요. 저거 보세요. 진짜 잘 쳤죠? 각 봐, 각. 딱 좋아. <laughs> 이제 여기는 이제 구십 퍼센트 완성이에요. 이제 스트링만 좀 조여주고 양 윙 부분 있잖아요. 거기도 한번 박아주면 이제 타프는 끝. 아, 그리고 여러분 또 팁이 있어요. 아, 저도 캠핑 초기 때 잘 모르니까 막 폴대부터 세우려고 막 용을 썼거든요. 근데 그러시면 안 돼요. 폴대를 세운다기보다는 폴대를 걸쳐 놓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하셔야 됩니다. 그게 꿀팁이에요. 이제 여기 양 사이드 윙 부분만 이제 peg down을 해주면 되는데 폴대를 세워도 되고 안 세워도 됩니다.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그 스타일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그냥 이렇게만 peg down해서 사용하려고요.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. 이걸 좀 너무 가까이 하면 이렇게 공간 확보가 좀 별로라서 저는 좀 멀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 영상에서는 타프를 좀 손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을 좀 도움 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을까요? <laughs> 이제 곧 다가오는 여름에 타프 치는 거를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좀 유익하게 도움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신아! 그럼 곧 다가오는 여름 캠핑에는 좀 타프 좀, 아, 곧 다가오는 여름 캠핑에는 타프 좀, 곧 다가오는 여름에는 좀 도움이 됐, 아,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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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! 뭐래.